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날씨 대단합니다. 계속 비가 찔끔찔끔 내리기 때문에 비닐 가림도 못 벗기고 이제 일단은 아직까지 씌워놓고 있는 상태예요. 토요일까지, 일요일까지 비구름이 있긴 하던데, 근데 막 쏟아질 때 너무 순간적으로 쏟아지니까 일단 뜨겁고 여기 안에 열기가 가득하더라도 비닐 가림을 해놓고 일단 여름비, 와, 이 앞전에 그 빗물 먹이고 나서 이 계속 이러니까 진짜 화분 속이 쌍필 것 같고, 그래서 좀 유심히 쳐다본데 너무 더우니까 뭐 아이들 하나하나 살펴볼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 요렇게 <laughs> 지나고 좀 뭐 어떻게 좀 시원해져야지 아이들 살펴보죠. 그죠? 지금 뭐 오전인데 지금 사십 도 찍었습니다. 이 온도계가 이쪽에 있으면 완전 여기 더 올라갔겠죠. 근데 저 뒤쪽에 등 뒤쪽에 어, 창틀에 그늘 쪽에 딱 있는데 지금 사십 도 찍었어요. 이게 이쪽에 있었으면 엄청납니다. 어떤 때 에러가 나더라고. 너무너무 뜨거울 때는. 오늘도 뜨겁지만 얼른 또 한 바퀴 둘러보기는 해야 되니까 한번 둘러볼게요. 아, 저기 구독자님께서 계속 어, 미니맘님 고기 아이 이름을 자꾸 묻는데, 저는 요거 드로잉이나 파스타치오인 줄 알았거든요. 백봉을 닮아, 백봉 닮았다 하길래 어, 드로잉이나 파스타치오인 줄 알았습니다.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요거 백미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다고 하시대요. 아, 그래서 빨간 라인을 여기 찾아보니까 요거 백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 이름은 백미예요. 앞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완전히 뭐 아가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 원체 원래는 이게 잎장이 엄청 컸고, 예, 또 요렇게 아가가 많은 수형은 아닌데 잎장이 많이 다져지기도 했고, 완전히 큰 잎장들은 또 하엽으로 다 없어지고 나서 이렇게 아가를 많이 올리고 있는 모습의 백미입니다. 요 아이 이름은 백미. 어, 예쁘죠? 이 백미 자체가 백분도 있고, 그리고 빨갛게 입술 라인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 가지고 엄청 많이 예뻐하십니다. 저희 집 메인이라고, <laughs> 얼굴 마담이라고, 백미는 미니맘님 집이 제일 예쁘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저 아이 이름 백미예요. 저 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음, 치과를 좀 다녀오고 한숨 자고 또 움직이면서 보니까, 아, 이제 낮에는 못 움직이죠. 그래서 밤에도 이제 또 며칠 선선하더니 어제는 또 엄청 더웠습니다. 어, 살짝 둘러보는데 요거 홍화장, 홍화장 때문에 본 게 아니고 요거 집시예요. 집시가 이번에 빗물을 듬뿍 먹고 통통해졌더라고요. 맨날 이제 뭐 반응이 별로 없어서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생각했는데 요번 비를 듬뿍 먹고는 아주 많이 통통해졌어요. 그 집시를 다 이렇게 쳐다보는데 목대에 이제 공중뿌리도 달고 있는 상태고 그렇거든요.
그 요거 딱 보는데 여기 이 요거 꽃대입니다. 요 아이들이 다 자구인 척 하면서 꽃대를 올리죠. 요것도 꽃대고 여기도 다 요런 게, 요거는 자구지만 요런 건 다 꽃대예요. 옆에 나오는 거. 근데 그때 꽃대를 톡 따줬는데 여기 보세요. 자구가 올라왔죠. 꽃대 따준 자리에서 자구가 이렇게 싹 올라왔습니다. 한 개 올라왔는데 여기 옆에 보면 한 개가 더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신기하죠. 완전히 뭐 자, 꽃대라고 톡톡 따 빼렸는데 어, 고구마 탁 땄는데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실험적으로 홍화장을 했었어요. 홍화장. 홍화장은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서, 와, 요거 자구 아니면 <laughs> 민이맘 사기꾼 되는데 이렇게 했더니 민이맘 자, 사기꾼 안 되게 자구가 올라오거라 많이 댓글이 달렸는데 진짜 자구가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왔습니다. 여기 꽃대에는 위를 따줬더니 여기랑 여기 자구 올라왔죠. 그리고 목대에 이렇게 올렸어요. 목대 올리고 여기는 보니까 위에는 안쪽에는 안 나고 요것도 목대에 올렸더라고. 목대 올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다 좀 올렸습니다. 자구 자꾸 자구래 꽃대 위에 꽃망울만 톡톡 따준 자리에서 전체적으로 올렸어요. 여기는 이제 여기는 안 왔지만 요 잎장 사이사이로 요 밑에 요 밑에 쪽으로 이렇게 자구를 쏙쏙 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뭐 이런 수형이 싫어 그러면 뭐 여기 바짝 따줘야죠. 그죠? 바짝 요 밑에 탁 따가 요 수형을 보면 되고, 그래도 어, 요 재밌네, 꽃대를 한번 올려볼까 자구를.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전체적으로 다 올리고 있죠. 여기 보세요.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쏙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말라가지고 요거 빼주려고, 요거는 요렇게 이제 말라 있는 상태라서 자구를 볼 게 아니고 이렇게 탁 떼줄 겁니다. 그 대신 요런 데 잎장 사이사이에 많이 났기 때문에 또 아가들이 풍성하게 자랄 거예요. 이런 모습 보시면 됩니다. 아유, 그래도 뭐 더워 죽겠다, 살겠다, 뭐 죽겠다 <laughs> 이렇게 하는, 내 못 살겠다, 진짜 힘들다 이런 와중에 이런 아이들 딱 보면 또 어, 신기하기도 하고 또 시간도 가고 재밌잖아요. 이런 모습입니다. 와, 너무 덥다. 진짜 죽음이네, 죽음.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진짜 더 끝내줍니다. 뒤쪽에 막혀 있어서. 그래도 이제 그 순간적이었지만 비가 엄청 쏟아졌거든요. 완전 그때 부산에 있었던 분들은 <laughs> 밤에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고 막 그러시던데 진짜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막 세상에 다육이보다 제가 비를 더 맞은 듯한 느낌으로 비를 쫄딱 맞으면서 어떻게 막 땡기기는 땡겼는데 그 와중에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막 우려하는 게 너무 그늘이 해, 구름이 좀 끼고 바람이 좀 불어주면 좋은데 앞전에는 또 그렇게 바람이 잘 불더니 또 바람도 많이 안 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걱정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뭐 이제 일어난 일은 어쩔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 그 와중에도 이렇게 보세요. 뭐 내가 언제 비물 먹었노 뭐 이런 느낌. 아, 뭐 지금 나는 더워 죽겠는데 왜 그러고 있어 이렇게 하는 느낌. 아르제가 이렇게 물을 싹 계속 들이네요. 앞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 쑥쑥 웃자라 있는 요런 아이들도 계속 이렇게 물을 싹 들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뭐 이런 아이도 있고, 완전히 뭐 이 미니벨은 진짜 꺼내 가지고 이거를 진짜 햇빛에 돌돌 굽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이런 모습이에요. 완전 숲이죠, 숲. 요 밑에 앉아 있으면 시원하겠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숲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위에 쭉쭉 뻗어 있는 자구들은 제가 좀 커팅을 좀 했습니다. 너무 길게 웃자라 가지고 있는 모습들이 있어서 매다이들은 쑥쑥 올라와 있는 거 딱 잘라주고 요렇게 이제 좀 수형을 맞춰 놨어요. 일단 뭐 더 웃자라겠지만 이제 또 손볼 가을 되면 손을 보기는 봐야 되는데 너무 웃자라 있는 모습이어서 조금 손을 봤습니다. 그래 뭐 여전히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 뭐 아이들이 저기 제가 살균을 좀 하고 나서 비를 다 맞았기 때문에 소용은 없겠지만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훅훅 무너지지는, 아, 아르제가 하나 무너지고 있더라. 아르제가 제가 살균을 하고 요 큰 아르제 말고 기존에 있던 거, 그리고 해가 들까봐 바닥에 냈는데 빗물을 엄청 먹고 지금 살짝 무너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앙코르예요. <laughs> 더미노님이 앙코르를 잡아가지고 식재하시던데, 아, 요 앙코르 예쁘거든요. 엄청 지금은 초록한 모습이지만 요거 엄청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잎장도 또 통통하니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거든요. 그때 분갈이 해가지고 여기 옆에 자구도 크고 밑에 자구도 달려 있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아, 이게 진짜 나만 걱정을 하고 있나 할 정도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나만 동동거리나 뭐 요런 모습, <laughs> 요런 생각. 아, 그래도 잘 견디고 있네. 뭐 너무 덥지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이렇게 버텨보는 거죠. 뭐 선풍기를 설치하라 하는데 선풍기 설치할 장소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 저는 뭐 자연 바람으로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어쩔 수 없으니까. 그리고 어 레드 오렌지 보세요. 레드 오렌지가 완전 초록초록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요거 아이가 요렇게 이제 라인도 탑니다. 그리고 이게 뭐 묵은둥이라고는 하지만 좀 얼굴이 엄청 줄어들어 가지고 작았었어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조금 키운 아이인데, 빗물 봄에 먹여 가지고 키운 아이인데, 그리고 잎장이 많이 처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잎장도 좀 제거하고 했더니 저 밑에 이렇게 완전히 엄청난 자구를 싹 올리고 있습니다. 와, 요렇게 여린 자구는 이 여름에 잘 못 견디네. 이제 완전히 마, 마르더라고요. 그죠? 보여드렸죠. 근데 약간 조금 크기가 커 있으면 또 잘 살 수 있는데 너무너무 여린 아이들이 폭염에 잘 못 견디고 말라가지고 없어지더라고. 소멸되더라고. 아우, 자구 떼내는 거는 또 떼내면서 자연적으로 저렇게 <laughs> 소멸되니까 마음이 아파. 말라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아파요. <laughs> 저는 레드 오렌지. 가을 되면 이제 환타색을 띠다가 좀 더 진한 색으로 확 변하면서 그래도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뭐 지금 이렇게 버텨주는 것에도 고맙죠. 뭐 저보고 빗물을 그만큼 먹였는데 애들 어떠냐고 한데 뭐 어, 지금은 뭐 어떻게 말씀드리기도 그래요. 지금 상태 가지고는 뭐 괜찮다 아니다 할 수는 없거든요. 이게 아직까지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괜찮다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사막의 별, 저기 뭐 홍화장이랑 집시가 꽃대 떼고 자구가 나오듯이 요것도 막 바짝은 아니고 떼줬죠. 근데 이제 그냥 여기 던져놔, 여기 여기 꽃대에 달려있는 잎장 있죠. 여기에서 이렇게 또 싹을 틔우고 있더라고요. 그냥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이게 떼다가 옆으로 떨어졌나 봐요. 이렇게 톡 떨어져 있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자구가 쏙 나오네요. 어, 요것도 뭐 프릴이 있는 아이기 때문에 살짝 자구에 잎꽂이 아가를 살짝 쳐다보는 모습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래요. 음, 요 아르제는 이제 약을 치고 그대로 놔뒀고, 요 아르제를 약을 치고 나서 바닥에 내려놨거든요. 살균제 이제 아침에 해가 쨍하면 아이가 좀 안 좋을까 싶어서 내려놨더니 그러고 나서 비가 엄청 왔잖아요. 그리고 계속 왔거든요. 올릴 수가 없었어요. 여기 비닐 앞을 다 가려놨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바닥에 계속 빗물을 먹고 있었더니 오늘 보니까 요렇게 이제 잎, 무른 잎장이 많이 나오고 요런 모습을 보이네요. 이게 이제 너무 빗물을 많이 먹어 있고 잎장이 이제 물이 차 있는 상태에서 완전히 뭐 이렇게 뜨겁게 해가 내리쬐고 하니까 요렇게 이제 익었어요. 잎장이 익고 이제 하엽을 많이 만들면서 제가 좀 많이 떼줬거든요. 후두둑 후두둑 하더라고요. 이제 목대 보니까 여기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있다가 뽑아 가지고 뭐 군생은 무너지더라도 이거 완전 군생은 또 아니니까 무너지더라도 어쩔 수 없으니까 다시 이제 모닥모닥 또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살려봐야죠. 근데 이게 엄청 오래된 아이라 가지고 와, 근데 환상적인 색깔을 내는데 요렇게 되네요. 어, 목둥이도 지금 <laughs> 필요 없는 것 같아. 목둥이도 나도 못 견디겠다 <laughs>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너무 뭐 날씨가 안 받쳐주니까. 그리고 요거 보세요. 아유, 그 와중에도 오팔리나 예쁘죠? 차라는 하도 많이 봐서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 이렇게 딱 소복하게 심어놔. 그 아이 색깔 끝내줍니다. 요즘에 또 그래도 영상 보면은 와, 예쁜 색감을 막 확확 올려주는 아이들이 좀 제법 있더라고요. 그 오팔리나 뭐 멀로 또 뭐 있더라? 여러 가지 있던데, 아, 저런 아이는 진짜 여름에 키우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앞전에 일부러 꺼내서 빗물 듬뿍 먹이고, 그리고 또 본의 아니게 먹은 요거 구스러기예요. 구스러기 아이도 똥실해졌죠. 많이 똥실 똥실합니다. 아우, 저 창 쪽을 한번 봐야 되는데 너무 뜨거워서 못 내려가 가지고, 그것도 오후에 해가 좀 치고 나면 창 쪽에 내려가서 창도 좀 한번 살펴보고 해야 되겠네. 요거는 요렇게 따줘요. 저는 이제 수형이 좀 안 맞는다 싶으면 좀 따주거든요. 빗물 듬뿍 먹였기 때문에 지금 괜찮습니다. 후에를 그때 따줬, 따줬나 봐. 그랬더니 옆으로 아가가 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좀 시원해지면, 지금은 손대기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마음이 안 놓인다 싶으면 찬바람 날 때 여기 싹 훑어주세요. 이렇게 훑어주면 자구가 쏙쏙 올라옵니다. 이거 구스러기예요. 구스러기도 또 의외로 옛날 다육인데 어, 예뻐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잘 안 보이긴 하죠. 구스러기 많이 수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구스러기고, 아, 어, 맞다. 이것도 한번 뽑아봐야 되는데. 여기가 하나가 나갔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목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분갈이 영상도 찍기도 너무 더워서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야, 토레스 예쁘다. 진짜 예쁘죠? 많이 예뻐졌죠? 얼룩이 살짝 있어요. 이것도 살균을 또 한번 했거든요. 앞전에 두세 번 하고, 그리고 이따가 그 비, 오, 비 오는 날 이제 살균을 좀 골라서 막 할 때 저희도 한 번 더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얼룩이 살짝 있기는 한데 라인은 진짜 끝내주게 예쁘게 타고 있습니다. 이런 녀석도 있어요. 이 폭염에 빗물 먹고 어, 지금 차광에 비닐까지 덮 위에 쓰여 있어 가지고 후끈후끈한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색깔을 싹 입고 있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불복 <laughs> 아롱이 다롱입니다. 막 보여 안고 있어도 떠날 놈은 나를 쳐다보다 안 하고 훅 가버리고, 이렇게 딱 놔두면 또 어느 아이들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나를 또 웃게 만들고 그럽니다. 제가 엄청나게 예뻐했던 아드리안이에요. 아드리안이 분 한 세 번쯤 옮겼거든요. 아, 진짜 예뻐했는데 이게 안쪽의 모습이 까만둥이 아이들 중에서 좀 색감이 참 매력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옮겼다가 저리 옮겼다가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그러고 있다가 여기다 옮겨놨더니 이것도 밑에 바닥에 내내 있다가 이제 차광할 때 올라온 그 아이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엄청 수형이 예뻐지고 그러진 않지만 색깔 자체는 이렇게 예쁘죠. 아드리안이 참 매력적이더라고 저는. 근데 잘 살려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많이 깨어났습니다. 이 아이는 아드리안. 아유, 전체적으로 이래야 지금 제가 잠시 여기 서 있는데 뭐 폰이 이제 폭발할 것 같이 뜨거워요. 폰 자체도 완전 열을 받아가지고 뜨끈 뜨끈합니다.
아, 빨리 마무리 짓고 저도 들어가고, 또 오늘 또 병원을 지금 일주일 내내 병원을 다닌, 이, 다닐 일이 생겨가지고 저도 정신이 좀 없네요. 저도 가고 이제 엄마 모시고도 가고, 교대로 엄마 모시고 가고 <laughs> 저도 가고. 어제 오늘 이제 제 차례, 응. 어제 오늘은 제 차례. 오늘 또 갔다가 이제 단돌이 잘 해놓고 갔다 와서 또 내일 인사드릴게요. 건강이 최고다. 미니맘님 맨날 건강 잘 챙기세요 하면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어, 근데 이 허리가 안 나서요. 지금 예전에는 그래도 주사를 몇 번 맞고 오면 낫더니, 어, 이번에 진짜 한 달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안 나, 안 나와가지고 허리가 아프니까 막 움직일 때 <laughs> 짜증이 나서 진짜 사람이 짜증이 더 늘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빨리 마무리 해놓고 아이들 위에 뭐 조금 단돌이 비닐 같은 거 좀 해놓고, 혹시 또 비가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놓고 병원 잘 갔다 올게요. 내일도 또 아이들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